팬 여러분들 따뜻한 환영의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가 적습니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의 시상에는 전재호 운영 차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김하성 선수에게도 상금이 주어지고요. 네, 스나이더 선수에게도 상금이 주어졌습니다. 수고해 주신 전재호 운영 차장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선발 투수 라이언 피어밴드. 정말 오늘 멋진 피칭 보여줬는데 오늘 기분은 어떠신지? 네.
I felt good. We won the series against Hanwha today. And had some big hits. Had some big hits out of our offense that led to a big score for us.
오늘 한화를 오늘 winning 시리즈를 결정지었는데 팀의 공격이 되게 잘 이루어져서 big inning을 만들어줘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피어밴드 선수의 승리를 자축하는 세레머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let's go! Yes, your fan. Yes, 한번 해주세요.
You're best pitcher ever, and it's my honor to be here, and I love you.
예. 영어 굉장히 잘해요. 아, 근데 아까 뭐라고, 아, 예. 다 얘기 들으셨죠? 예. 네, 맞아요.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오늘 멋진 피칭으로 오늘 승리 투수가 된 피어밴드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히어로즈 유격수의 계보 김하성 선수입니다. 네, 오늘 다섯 타석 모두 출루를 했습니다. 기분 어떠신지?
일단 요즘 너무 잘 못해가지고 오늘 기분 좋습니다.
네, 일단 요즘 잘 못했다고요? 누가 못했다고요?
제가 좀 요즘 못해가지고.
여러분, 벌써부터 겸손을 배우는 선수예요. 네, 우리 김하성 선수 잘 못했습니까? 최고의 유격수로 활동하고 있죠? 그렇다면 소리 질러!
힘 좀 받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살짝 부상 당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우리 김하성 선수 부상 없이 올 시즌 유격수로서 최고의 플레이 펼칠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옆에 계신 분은 대구에서 올라와서 김하성 선수를 너무 좋아하는 팬이라고 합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꼭 신인왕 타서 멋진 유격수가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팬분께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네, 멋진 우리 김민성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김민성 선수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여태까지 올라온 관상 중에서 오늘 분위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 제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laughs> 네, 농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분들은요, 오늘 사귄 지 4년째 된 네, 분들인데, 네, 일단, 네, 그렇죠. 아, 갈라나가지고 다 깜짝 놀랐잖아. 네, 김민성 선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잘해주시고 오늘 홈런 너무 멋졌어요.
네, 우리 남자친구도요.
열심히 하세요.
네. 아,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김민성 선수 뭐 이런 관심 없고 여자친구한테밖에 관심이 없어서 이 두 분 예쁜 사랑하시고 김민성 선수 멋진 플레이 계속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스나이더. 자, 박수! 아, 네, 스나이더 선수 오늘도 역시 멋진 활약 함께 해주셨는데 기분 어떠신지, 네, How's the feeling today 하실 거죠? 네, 어떠신지? Great. 네, 오늘도 홈런을 터뜨렸죠? 네, 오늘 스나이더 선수 홈런을 터뜨렸는데 홈런 쳤을 때 when you hit the home run, yeah, you feel?
I felt great because last time I faced that guy, he struck me out, so I felt good to hit a home run on him.
아, 오늘 홈런 쳐서 굉장히 좋고요. 그 이유는 그 투수한테 마지막에 삼진을 당한 뒤에 홈런이라 홈런이라.
상남자 나인, 그죠? 상남자 스나이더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네, face your fan 한마디 해주세요.
다음 시즌에도 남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시즌까지 우리 스나이더 선수에게 남아달라고 부탁을 하는 우리 팬 여러분, 팬분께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사인볼을 전달하고요. 우리 스나이더 선수가 사인을 완료하는 순간에 우리 선수들은 퇴장을 합니다. 퇴장하는 그 순간까지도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이제 퇴장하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멋진 선수들이 퇴장합니다. 오늘 대승 팬 여러분 덕분에 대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화에서 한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